초간단 파이코인 채굴 방법은 영상 설명란과 채널 정보란에도 있습니다. 일. 어플 설치. Play 스토어 접속하여 파이코인 검색하여 설치하거나 아이폰인 경우는 App 스토어 검색하여 설치. 이. Continue with phone number 클릭. 삼. Country, region code는 South Korea 플러스 팔십일을 선택. 사. Your phone number. 폰번호 앞에 영 생략하고 입력. 오. 비밀번호 설정. 육. 계정 설정하기. 여권 없는 경우 네이버에서 영문 검색하여 입력. 성을 제외한 이름 입력은 여권 영문 이름으로 대문자로 띄어쓰기 없이 입력. 성씨 입력은 여권 영문 성씨로 대문자로 입력. 별명란도 동일하게 입력. 사용자 이름을 입력하세요는 사용할 아이디 입력. 칠. 초대 코드는 영어로 kugnij 입력 후 제출. 팔. 녹색번개 클릭하여 채굴 시작. 알람 설정 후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 클릭.